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10월 14일 오전 신박사의 스마트 리포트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댓글을 하나하나씩 좀 보다 보니까요, 스마트 리포트에서 제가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던 종목 가운데 최근에 조금 밀린 종목들, 뭐 아미코젠 같은 것들, 뭐 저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 좀 해달라는 문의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충족시켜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종목을 분석을 했잖아요. 했고 그걸 보고 또 매수했다는 거는 신박사라는 사람의 분석력을 믿고 또 신뢰를 했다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런 종목에 대해서도 계속적인 AS라든지 점검을 해드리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뢰를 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 뭐랄까요. 문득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인생을 살면서 나를 믿어주는 사람, 내가 분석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한 사람, 뭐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만큼의 또 한편의 책임감을 가지게 되는 것 같고요. 사실 뭐 제가 유튜브를 이제 운영하는 게 리딩을 하는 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이게 숙명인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렇죠. 어찌됐든 제가 뭐 셀트리온이라는 종목을 분석하고 제넥신이라는 종목을 분석하고 LG화학, 삼성 SDI 같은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분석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laughs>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보면 당연히 어떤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어떤 결단이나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주식을 다룬다는 것 자체는 결국 뭐 광의의 의미든, 어떤 의미든 뭐 리딩을 하는 거에 속한 거라는 생각도 문득 들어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내가 분석했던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좀 과정 관리를 하죠. 과정 관리를 하면서 좀 말씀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최근에 시세가 조금 눌려있는 그런 종목들을 한번 점검을 해드릴게요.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고점 대비 한 10%, 15%만 밀려도 굉장히 좀 불안한 어떤 내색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또 근본적인 주식의 원리, 그런 기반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셀트리온하고 항체치료제 관련된 내용을 먼저 한번 좀 짚어드릴게요. 오후에 짚으려다가 오전에 그냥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기사가 난 건데요. 어제 이제 저녁에 난 거죠. 8시에 난 건데 한번 볼게요. 얘기가 이제 미국의 이제 리제네론하고 릴리가 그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빠르면 16일, 예, 그러니까 금요일이죠. 우리 장 끝나고 나서입니다. 그쪽 현지 시간이니까. 그래서 16일에 긴급 승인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제 보도가 된 거기 때문에 이 저명한 이제 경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는 거죠. 예, 뭐 허접한 어디서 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들. 그러면 이게 승인되면 어떤 기업이 가장 수혜를 보게 될까요? 여기 기사에서는 지금 이 기자가 잘 모르는 거죠. 예. 예, 삼성 바이오로직스 수혜 주목이다 했는데 셀트리온이죠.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코로나19 치료에 사용된 리제네론과 일라이릴리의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미국 FDA가 전격적으로 16일 긴급 사용 승인을 내릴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다만 이 경우에도 코로나19 사태 해결에 필요한 충분한 양의 치료제 생산은 내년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측됐다. 지금 그러니까 생산 부분은 지금 충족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고, 미국만 보더라도 지금 하루에 5만 명씩 늘어나는데 이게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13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SVB 리빙크의 제약 담당 제프리 포지스 분석가는 FDA가 금요일에 단일클론 항체 방식 치료제 긴급 사용에 대한 승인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예상했다. 이 분석가는 FDA는 항체 약물이 작동하는 방식에 이미 익숙하고, 예, 잘 알고 있죠. 항체라는 게 어떤 약물인지, 예, 부작용이 굉장히 적고, 예, 그 특이의 항원에 이제 바이러스나 결합하는 그 항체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어떤 효능도 어느 정도는 이제 예상해 볼 수 있고, 그런 어떤 작동 방식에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수년에 걸쳐, 예, 많은 약물을 이제 승인한 경험이 있고, 이런 부분으로 신속한 결정을 내리는데 부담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어찌됐든 지금 뭐 긴급한 이런 상황 속에서 그건 뭐 사실 그렇게 늦출 필요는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마 빠르게, 예, 승인을 내줄 거라는 어떤 얘기에 대한 근거를 좀 한 거고요.
항체 치료제에 대한 승인이 조기에 이뤄질 경우 해당 업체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항체 방식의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에 주력해온 업체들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인다. 국내에서는 셀트리온이 최대 수혜고 국내뿐이 아니죠. 전 세계에서도 셀트리온이 최대 수혜를 받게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 있죠. 어차피 미국의 이제 그 선구매 이제 계약을 맺은 리제네론, 일라이릴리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기업은 이미 당연히 따놓은 당상이고, 셀트리온 같은 기업이 이제 수혜를 크게 볼 수밖에 없는 기업으로 딱 낙점되는 거죠. 그래서 리제네론과 일라이릴리도 FDA가 긴급 사용 승인 요청을 내리는데 얼마나 걸릴지 알 수 없다는 입장이지만 승인이 나온 대로 본격 생산에 들어갈 채비를 갖추고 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그런 어떤 생산 이제 준비하는 것들 좀 얘기 드렸었고, 리제네론의 경우 현재 5만 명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공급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몇 개월 내로 생산량을 30만 명 분으로 늘릴 수 있다고 전했다. 일라이릴리도 이달 말까지 10만 회, 연말까지 100만 명 접종이 가능한 양을 생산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다. 일라이릴리의 책임자는 생산 초기 공급량이 시중 수요를 충족하지 못할 것이다. 연방정부가 초기 접종 대상자에 대한 기준을 확정하겠지만 65세 이상이거나 비만인 사람, 이 위험한 사람들부터 투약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회사 입장. 그래서 지금 미국만 공급하는데도 부족할 뿐더러 미국민들 전체를 공급할 수도 없고 위험한 사람 위주로만 지금 투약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그 공급이 굉장히 세계적으로 중요하게 될 거라는 거죠. 한편 리제네론과 일라이릴리 등은 항체 치료제의 신속한 대량 생산을 위해 다른 제약 업체와 공동 생산하는 방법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어차피 전 세계 항체 이쪽 생산량의 15%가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공장이 우리나라에 이제 참여나 이 위탁을 맡길 가능성이 높고, 어차피 셀트리온은 자체적으로 뭐 만들기 때문에 CMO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삼성바이오가 이제 추가적인 CMO를 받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은 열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미 8월 달에 GSK랑 뭐 치료제 대량 생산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이런 계약도 맺은 거고요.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삼성바이오를 좀 내세우는데요. 사실 삼성바이오가 진짜 수혜가 아니라 셀트리온이죠. 약간 좀 당황스럽습니다. 이 기사를 보도해 준 거는 잘 하셨지만 잘못 짚으셨죠?
그래서 이거 기대됩니다. 지금 셀트리온 주가도 밑에서 이제 바닥 짚고 올라서는 형국이잖아요. 근데 이거 16일 승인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이거 임팩트가 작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주가적으로는 정확히 반영될지, 단기적으로 반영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 굉장히 임팩트죠. 예. 어차피 뭐 셀트리온도 긴급 사용 승인 내면 빠르게 승인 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상 중간에 그냥 효능 어느 정도 확인되면 바로 이제 신청서 내가지고 연내로 그냥 긴급 사용 승인 받는다는 계획을 갖고 있잖아요. 이게 미리 보여주는 거죠, 그거를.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그널이고요. 제가 볼 때는 리제네론이 먼저 아마 받게 될 걸로 보여지고요. 임팩트도 더 클 거고, 일라이릴리는 조금 효능에 대한 어떤 의문점이 있는데 리제네론은 어느 정도 좀 검증됐다 보여지기 때문에 대통령까지 썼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기대가 되고요. 리제네론 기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체크해 드릴게요. 리제네론이 어떤 기업이냐면 시총은 셀트리온보다 더 큽니다. 시총 자체는 지금 거의 한 70조, 70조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 셀트리온보다 2배 높습니다. 이 기업은 그 항체의약품 오리지널 업체예요. 예, 우리 이제 블록버스터죠. 노인성 황반변성 치료제, 예, 눈 치료제입니다. 요거 이제 일리아라는 이 치료제를 FDA로부터 허가를 받았어요. 2011년도 이 블록버스터가 돼가지고 오리지널 업체고요. 이때 이제 요걸로 인해 가지고 기업 가치 시총이 10배 튀어버렸어요. 예, 신약 하나 제대로 만들면요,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에 머물지 않고 결국은 궁극적으로 신약 업체로 나가려고 할 거고, 사실 이 코로나 항체 치료제를 개발한다는 것 자체는 이 어마어마한 임팩트가 있는 재료고요. 추후에 이제 CTP27 같은 경우도 임상을 진행하게 돼서 그거에 만약에 통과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하여튼 항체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건 굉장히 글로벌 손가락 안에 드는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이오시밀러든 오리지널이든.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겁니다. 신약 하나 만들면 그냥 이래 되는 거예요. 예, 시총이 그냥 <laughs> 50억 달러에서 570억 달러, 지금은 이제 600억, 700억 달러 이렇게 되는 거죠. 코로나 치료제를 승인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리제넨 주가 최근 거 한번 볼게요. 셀트리온의 주가랑 거의 흡사해요.
이렇습니다. 예. 코로나 때가 요때죠. 아이고, 아, 이구나. 코로나 때가 이때구나. 이때 별로 밀리지도 않았죠. 예, 밀리지도 않고 쭉 올라와서 여기서 좀 조정을 받기 시작했는데, 보시면 여기서 셀트리온과 비슷하죠. 121선을 셀트리온도 깼는데 뭐 리제네론도 깼잖아요. 깨고 조정을 이렇게 뚜두두 받다가 최근에 이제 승인 기대감 불면서 또 이제 이렇게 전고점 영역까지 올라오는 형태. 그래서 셀트리온과 굉장히 흡사하더라고요. 예. 셀트리온 주가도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예. 거의 흡사하죠? 여기서도 121선을 딱 깨고 밑에서 조정을 받고 있고, 리제네론은 이제 툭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비슷해요. 예. 임상의 어떤 그 부분에 주가가 반응하면서 움직이는 게 아닌가, 두 종목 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한 구독자님께서 존슨앤존슨 레미케이드 실적 발표 나왔는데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를 또 올려주셨어요. 결국은 뭐 이 레미케이드 실적 떨어진 거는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점유율을 뺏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쪽 계열에서 1위 업체가 누굽니까? 셀트리온이잖아요. 예, 셀트리온은 램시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셀트리온에게 굉장히 호재고, 셀트리온의 실적 부분에서 상당히 좀 좋은 어떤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 거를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전 세계 빅파마들의 매년 annual 이제 리포트에서 보면 향후 미래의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 하면 셀트리온이라는 어떤 기업이 항상 올라가 있다고 하잖아요. 예, 셀트리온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이런 빅파마들에게는 리스크다. 왜냐하면 오리지널을 지금 <laughs> 점유를 침투하니까 계속적으로 이게 뭐 계속적으로 이뤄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셀트리온이 자식에게 물려줘도 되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예. 이 분야에서 1등이잖아요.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이런 자료 또 올려주셔서 또 구독자님과 함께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감사드리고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지난 분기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존슨앤존슨 일부 제약 부분의 성장이 바이오시밀러와의 경쟁 등으로 인한 레미케이드 매출 감소로 부분적으로 상쇄되었다고 밝히고 있다. 일부 성장했지만 바이오시밀러 때문에 매출 감소 때문에 그런 성장한 부분이 깎아먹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여튼 셀트리온이 엄청난 위협이 되고 있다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 리포트 한번 짚어볼게요. 시간 너무 잡아먹었나요?
첫 번째 이제 아미코젠인데요. 아미코젠은요, 이때 이제 거래도 늘고 사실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긴 했잖아요. 근데 그대로 밀어버렸죠. 근데 이 기업에 대해서는 사실 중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서는 신규로 노리시는 분들은 들어가셔도 된다고 생각하고요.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추가적인 매수도 저는 이런 자리에서 좋다고 생각해요. 추가 매수한다면. 그래서 보시면 최근에도 이제 이게 그 바이오 의약품의 소재를 이제 개발하는 회사잖아요. 다 이제 수입하는 거를 이 회사에서 이제 정부가 같이 육성을 시킨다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런 이제 바이오 원료 의약품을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가 가장 많이 필요한데 이 업체들이 이제 공급하는 협약식까지 참여를 했잖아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어떤 성장을 확보했다. 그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조정은 사실 뭐 너무 겁내지 마세요. 자연스러운 조정이고요. 살짝 더 60일선도 살짝 깰 수도 있는 거고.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아주 이제 견조하게 움직이잖아요. 견조하게 상승의 어떤 대추세로 가기 위한 어떤 흐름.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조정 받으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별한 문제도 없고요. 지금은 그 정배열이 유지되면서 건전한 조정을 받는 구간이라는 걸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이넥스 볼게요. 바이넥스도 좀 오랜만에 짚어보는 것 같네요. 바이넥스가 최근에 좀 조정받았죠. 제넥신 컨소시엄이 대체적으로 비슷하게 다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미리 뭐 치고 올랐어요. CMO 관련된 모멘텀 때문에. 그래서 바이넥스가 여기서 좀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좀 쉬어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어쨌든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이 막 증폭되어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럼 그런 게 좀 식혀져야 되는 거거든요. 자연스러운 조정이고요. 저는 바이넥스가 시세가 끝났다고 보진 않습니다. 어찌됐든 제넥신의 이 백신의 어떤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고, CMO에 대한 어떤 그 백신과 뭐 또 이제 항체 치료제 같은 것도 수주받을 그런 기대감들이 CMO 업체들에 대한 분위기, 기대감을 여전히 이어가게 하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이건 뭐 건전한 조정이에요. 60일선. 그래서 괜찮다고 봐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런 코멘트 정도 드릴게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신규로 들어가도 되겠다. 이런 얘기는 솔직히 조금 애매해요.
하지만 완전히 끝난 것 같진 않다. 이 정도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애매모호한가? 예. 하여튼 아직 완전히 끝난 것 같진 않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시세가 최근에 좀 움직이지 않은 거, 가비아. 그 자회사 KINX는 세게 움직였잖아요. 근데 가비아는 움직이지 않았는데 사실 이 기업이 매년 매출이 증가를 하거든요. 예, 요 이제 보시면 FN가이드 쪽에 이제 컨센서스 보시면 매출이 계속 증가하고 이익 규모도 계속 증가하잖아요. 예, PER도 진짜 10배 정도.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게 나올 걸로 보여지고 지금 흐름상 그런 부분에서 특별하게 뭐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고 한다 떨어지면 이제 굉장히 두려워하는데 저는 이거 그냥 조정 받을 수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뭐 과감하게 제가 뭐 좀 털어내야 된다 이 얘기를 드리기도 하잖아요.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유중 발표하면서 저런 거는 털어내야죠. 올라오면 털어내야죠. 근데 바이넥스, 아니, 가비아는 그렇진 않아요. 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회사 KINX는 굉장히 흐름이 좋죠. 예, 많이 안 빠지고 여기서 또 받쳐주고 그래서 굳건하게 좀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자회사가 가는데 뭐 회사 안 가겠습니까? 예, 저는 간다고 봐요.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이 기업이 조금 예, 진단키트 관련해서 매출도 나오고 해가지고 기존에 갖고 있는 뭐 항생제 계열의 그 파이프라인도 괜찮고 그런 부분에서 이번 코로나 이후에 이제 별로 오르지도 않았고 그런 부분에서 좀 메리트 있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대로 이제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시세를 어떻게 뭐 단기적인 시세에 대해서 왜 그러느냐 이거를 뭐 저도 알 수는 없죠. 예, 알 수는 없는데 저는 이 기업은 보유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 기업 정도면 부담이 있는 건 아니다. 이 정도 조정받는다고 이게 뭐 오히려 살짝 깬다 하더라도 부담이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다. 뭐 슈퍼 박테리아 항생제로 개발 중인 이 파이프라인 자체가 확장 임상 추진된다. 뭐 이런 어떤 기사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뭐 잘 이렇게 추진되고 있는 것 같고요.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진단키트 관련된 시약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매출이 뭐 3분기에도 무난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좀 바라보는데, 그래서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인트론바이오가 지금 뭐 기술적인 흐름상 정별로 완전히 돌아서 가지고 조정받는 어떤 종목보다는 열위에 있죠. 사실은 기술적으로 보면. 근데 잠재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 손절을 하면서 나가야 되나? 혹여라도 이런 데서 하셔가지고 마이너스 구간이신 분들이 손절을 고민하신다면 굳이 이거를 손절을 저는 기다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특별히 문제 없다 얘기 드리고요. 그리고 파버나인도 보시면 요때 이제 조금 거래가 터졌는데 분석을 해드렸을 때 그때 reporting이 나왔었거든요. 예, reporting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좀 튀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좀 쉴 수 있겠구나. 이 자연스러운 조정이거든요. 자연스러운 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당연히 이제 이 종목은 그 시총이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1,000억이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아도 변동성이 크죠. 예, 근데 저는 뭐랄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가격적인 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어제 이제 박셀바이오 얘기를 좀 드렸잖아요. 아, 이 박셀바이오 가격 메리트 좋다. 예, 직접적으로 제가 사라는 얘기 드린 건 아니지만 사실 그 정도로 좋다는 얘기예요. 자리가. 시총 규모도 그렇고 우리가 뭐 시총 규모 딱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파버나인도 괜찮은데, 예, 그런 가격대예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시면 될까? 문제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녹십자셀 들고 계신 분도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 계좌를 받아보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답변이 되는 것 같은데요. 녹십자셀을 이제 분석을 해드렸을 때는, 예, 사실 중장기죠. 예, 이 기업이 뭐 코로나를 뭐 한다든지 단기적으로 뭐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임팩트가 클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미국에서 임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것도 CAR-T로 고형암을. 이거는 임팩트가 굉장히 커요. 미국에서 제대로 한다는 거거든요. 지금 CAR-T 쪽은요, 우리나라 업체들이 사실은 임상 제대로 못해요. 이거는 몸에서 이제 면역세포 뽑아가지고 이제 유전자 조작을 해가지고 다시 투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생산 시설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의료기관하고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무조건 가야 돼요. 지금 미국에.
우리나라 이제 의료기관 통해서 하면 우리나라밖에 이제 판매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미국에 가서 하는 게 진짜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아, 녹십자셀은 이거 진짜 배기로 하는구나. 게다가 췌장암에서 100% 3일 결과, 고형암에서 3일 결과야? 100%? 동물이긴 하지만 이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뭔가 upside potential이 굉장히 있는 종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뭐 단기적으로 좀 내려간 거 이거 거래량도 없잖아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시세가. 예. 그래서 긴 호흡으로 보세요. 큰 선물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대정화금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기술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얘기 드렸을 텐데 장기 아니다. 단기다. SK케미칼과의 조인트 하는 거 연말에 이제 확정될지 여부, 그 부분을 봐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직 내용이 안 나왔죠? 예. 그래서 그런 모멘텀이 추후에 있기 때문에 결국은 시세가 이제 이대로 죽진 않을 걸로 봐요. 하지만 요 선을 돌파할지 여부는, 요 선을 요렇게 돌파할지 여부는 모르겠어요. 저라면 요 정도 부근에 오면 팔 것 같아요. 지금 어쨌든 코로나 관련된 그런 것들이 좀 시세가 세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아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요 정도 오면 좀 저는 조금 정리를 할 것 같고요. 한 절반 정리하고 절반 한번 보유, 그 정도 한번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 기업입니다. 아이고, 중국 기업이면 잠시만요. 야오밍바이오가 이제 CMO 업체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분석해드리고 나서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어쨌든 삼성바이오는 조금 쉬는데 중국의 이제 1위 업체, CMO 1위 업체 야오밍바이오는 계속 우상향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최근에 중국 증시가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예, 야오밍바이오는 굉장히 좀 상승이 거세죠. 중장기적으로 저는 봐야 된다 봐요. 중장기 홀딩 관점으로 봐야 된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평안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조정을 받았죠. 조정이에요. 예, 사실은 이 기업에 어떤 큰 문제가 발생했거나 성장성이 약화될 만한 요인은 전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뭐 주봉상 보더라도 조정 나올 수 있는 위치예요. 예, 그러니까 혹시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기다려보세요. 예, 섣불리 여기서 막 털어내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제가 중국 기업을 분석해드린 요 두 종목은 장기입니다. 예, 단기로는 어떻게 될지 저도 몰라요. 근데 중장기로 볼 때는 어찌됐든 원격 의료 1위 업체, CMO 1위 업체잖아요. 예, 미래 메가트렌드에 연결돼 있고, 예, 계속 매출과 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본다면 흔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들 최근에 좀 지지부진한 종목들 한번 좀 짚어봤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추후에도 스마트리포트 종목들을 중간 점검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신박사는 또 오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